신축년 새해를 맞아 지자체마다 달라진 시책과 제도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엔 광양시입니다.
광양에서는 모두 쉰아홉 가지 시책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아동과 여성, 청소년 등에 초점을 맞춘 지원 정책이 눈에 띕니다. 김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광양에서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은 쉰아홉 개입니다. 아동과 여성, 청년, 청소년 분야 스무 개, 어르신 취약계층 분야 일곱 개, 서민 자영업 분야 다섯 개 등입니다. 아동과 여성, 청소년 등을 위한 제도는 결혼과 출산 양육, 양질의 교육, 그리고 사회활동 기회 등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돌봄 공백을 줄여주기 위한 광양 아이키움센터가 세 곳 더 늘어납니다. 앞으로 센터 열세 곳에서 삼백여 명의 아이들이 학습과 체험을 포함한 돌봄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광양아이 키움센터, 국공립어린이집 확충 등을 통한 차별화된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여 일과 가정이 양립하는 전국 제일의 아이 양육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가족형 어린이 테마파크도 첫 삽을 뜰 예정입니다. 올해부터 중앙근린공원 일원에 감성놀이터, 숲속 야영장, 스포츠 클라이밍 시설 설치 등 공사에 들어갑니다. 지역 청년들을 위해 만들어진 광양 청년 꿈터에서는 심리 상담도 운영됩니다. 취업난, 업무 스트레스, 대인관계 등으로 우울증을 겪고 있는 청년들은 일 대일 또는 집단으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양시는 코로나십구 등으로 취업난이 이어진 청년들을 위해 사회 경험 기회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활용에 능통한 청년을 지역의 제조업이나 서비스업 사업장에 배치해 마케팅 등 업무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어르신 취약계층 분야에서는 이용시설이 확대되는 점이 눈에 띕니다. 오는 이월부터는 공공실버주택 입주가 시작되고 사월에는 장애인 단기 거주시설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장애인 단기 거주시설은 일시적으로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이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마련된 시설입니다. 마지막으로 문화 환경 분야입니다.
올해 삼월 전남 도립미술관 개관에 맞춰 지역예술인들의 창작과 체험공간인 광양예술창고를 개관하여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분야에서는 종량제봉투 백 리터 사용이 중단되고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를 위한 육십 리터 용기가 추가됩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든다는 이환위리를 올해 시정 자세로 삼은 광양시. 쉰아홉 가지 달라진 정책과 함께 신축년 올해 광양시 행정에 기대가 모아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